이번에 일본 여행에 갑니다. 일본 여행을 가면 무엇을 할 거냐면, 네, 일단 먹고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갈 거예요. 비행기를 탑니다. 인천에서. 그러면 도착을 하겠죠. 그 가면 또 제가 잘생겼잖아요. 그러니까 저한테 고백을 하겠죠. 번호 따고. 그러면 저는 바로 꺼져 하는 거죠. 어, 약간 좀 문신 돼지, 약간 야쿠자 그런 애들 시비 걸면 바로 싸대기 갈겨야죠. 뭔 소린지 알죠? 약간 시비 걸면 바로 패는 그런 느낌. 아, 들어와서 패긴 할, 팔, 팔, 팔 수 있을라나. 아, 여러분. 아, 여러분은 왜 못생기셨어요? 기분 더럽게. 네? 좀 잘 태어나지. 아, 진짜 개 짜증나. 개 못생겨가지고 진짜. 야, 눈 까세요 그냥. 아, 진짜 씨, 눈 썩네.